안녕하세요. 정원규입니다. 뿅준석, 이준석이 아닌 뿅준석이 또 한 번 우리를 웃겼습니다. 대통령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키워서 국민의힘 대표로 내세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자기를 대체할 만한 인물이 아니라고 깎아내렸습니다. 장관으로, 장관 노릇을 잘하고 있는 사람을 아사리 정치판으로 불러낸 것도, 불러낸 것도 생뚱맞고, 이토록 국민의힘 당원, 그 당적에 집착하는 것도 애처롭고, 판세를 못 읽고 정치한다고 떠드니 딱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어린애 같은 질투심이 느껴집니다. <clears throat> 뿅준석은 이미 정치권에서 뿅 했습니다. 누구 말대로 지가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값번졌다, 값번졌습니다. 내남민주당에서 쓸모가 있다고 봐서 비례대표 자리를 하나 주든지 호남에 출마하기 전에는 의원 배지를 달기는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경북 칠공이, 칠곡이 고향이니 어쩌니 하며 조부산소에 성묘하는 사진을 올린 것을 보니 노원에서는 틀렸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예언한 대로 이천이십삼 년 새해 들어서면은 당을 하나 만들 거고, 그리고 곧 그 안에서 티격태격하다가 또 당을 해체하고 헤어지고 그럴 겁니다. 백 퍼센트 제가 장담합니다. 어, 내남민주당, 내로남불민주당에서 이천이십사 년 내후년에 배지를 달려면 배에 사는 큰 그 선박, 배에 사는 쥐새끼들처럼 잔뜩 긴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뿅재명, 뿅 이재명이 대표를 유지한 채 내년 사월 일일, 사월경 일심 유죄 판결을 받으면 뭐 그건 이제 앞으로 다가온 그로부터 일 년 후에 있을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총선이라는 항해에서 내남민주당이 큰 태풍을 만나리라는 예고입니다. 배에 사는 쥐는 출항하기 전 항구에서 항해가 안전할지 아닐지 용케도 알고 미리 뛰어내린다고 합니다. 내남민주당 의원들은 부디 쥐새끼 같은 감각을 잃지 않도록 신경을 곤두세우고 사십시오. 적기에 뛰어내리지 않으면 물에 빠져 죽습니다. 뭐 지금은 열대지방의 붉은 개미처럼 죽을 걸 뻔히 알지만 죽으나 사나 뽕재명에 충성하는 신용을 해야 할 때입니다. 뭐 계속해서 와서 죽어야죠. 어, 열대에 사는 이제 붉은 개미가 그렇습니다. 죽여도 죽여도 이제 그 밑에 와서 전부 다 죽죠.
뽕재명이 일심으로 범죄가 소명되면 그런 범죄자 수호에 목숨을 걸 일이 있습니까? 아, 지금은 돈도 뒷구멍으로 받아 챙겼고 개딸들 극성도 있고 또 목소리도 높여놔야 훗날에 지분도 생기니까 창피를 무릅쓰고 뽕재명 수호에 앞장서지만 너나 할 것 없이 속내는 언제 배에서 뛰어내려야 할지 늘 면밀하게 재고 있을 겁니다. 그 뽕재명이 얼마 전 봉화마을을 갔습니다. 봉화마을 방문을 보고 제가 얼핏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법정에 불려나가는 날 자살쇼를 할 것 같은 예감입니다. 뽕재명의 가장 큰 죄는 뭐 지금 저지른 것 때문에 법정에 불려나가서 감옥 가는 거 말고도 더 큰 죄는 정치를 완전 아사리판으로 만든 죄입니다. 일반 범죄야 감옥이라도 보내서 뉘우칠 시간을 갖게 하지만 정치를 이렇게 망친 잘못은 선거 외에는 바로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선거가 이래서 중요하고 그 선거 과정에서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쓴 범죄는 사면을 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김경수가 이에 해당합니다. 여러분, 지금 러시아가 이제 큰일 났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 넓이가 육백 평방킬로미터인데 그 십삼 배에 해당하는 팔천 평방킬로미터를 이틀 사이에 우크라이나에 도로 내줬습니다. 뺏겼습니다. 그것도 러시아 국경에서 가까운 북쪽 땅을 뺏겼습니다. 아, 당초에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본토에서 멀리 떨어진 남부, 흑해 남부를 수복할 계획, 계획이었었는데 미국의 협조로 워게임을 통한 시뮬레이션을 이제 해본 결과 북부를 선택해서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도 이제는 과학의 뒷받침이 없이는 이기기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수복한 땅에서 수백 구의 민간인이 집단 학살당한 증거도 찾아냈습니다. 러시아는 이제 본토에서 수백 킬로 떨어진 남부 전선의 보급품을 보내는 데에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사상자 보충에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삼십만 년의 보충역을 현역으로 다시 뽑는다고 지금 난리치고 있죠. 그동안 이제 징집병을 전선에 보냈는데 사상자가 약 육만 명 발생을 하니까 국민 여론이 나빠지고 이를 소수민족과 지원병으로 바꿨습니다. 소수민족과 지원병은 전쟁에 이기건 지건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불리하면 목숨을 건지려고 삼십육 개를 놓기가 일상이죠. 러시아군 사기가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전쟁에서 누가 이길 건가는 이길 건지 불문가지입니다.
미국과 이유가 지원하는 무기도 러시아로서는 불감당입니다. 총탄이 떨어져서 북한의 긴급 지원을 요청한 정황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완전한 실지 회복을 거듭 다짐하는 가운데 러시아가 어떤 명분을 내걸고 휴전을 제안할지 궁금합니다. 때는 때대로 가죠. 남의 땅 탐을 냈다가 망하게 생긴 푸틴 대통령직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저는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들어서면은 푸틴 퇴진 운동이 시작되고, 그래서 국내, 푸틴의 국내 정치적 파워는 팍 줄어들 것이라고 봅니다. 중국과 북한이 덩달아 몸이 달아오를 것입니다. 어, 중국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이제 부유해지면은, 먹고 살만해지면은 국제 평화를 유지하는 규범, 그 규범 안에 들어올 것이라는 기대, 어, 솔직히 좀 점잖은 나라가 되겠지 하고 이제 기대를 하며 중국을 지원했던 미국과 서방 유럽이 중국에 대한 그런 기대를 완전히 접었습니다. 국가가 생산하는 경제적 총량, 즉 총생산이 미국의 칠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경제 대국이 된 중국은 할 테면 해보라는 식으로 군사력을 키우고 굵은 팔뚝을 자랑합니다. 자체 인구 십사억만으로도 충분히 굴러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대만도 통일하고 홍콩 민주화도 싹을 잘라서 이십칠 년 후에 다가올 이천사십구 년 건국 백 주년에는 중국몽을 달성하겠다고 큰소리 치고 있습니다. 어, 미국과 유럽 등 각국이 중국 미몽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몇 년 전에 우리는 작은 나라라며 머리를 조아리고 짝사랑을 멈추지 않던 문재인 정권을 바꾼 국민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반듯한 리더십으로 국격을 바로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부디 앞으로도 계속 중국의 압력에 굴하지 말고 할 소리 하는 그런 떳떳한 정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이제 북한이 그 해방 직후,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 직후 한반도에서 필요한 전기의 구십이 퍼센트를 북한이 생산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삼 년 후 대한민국이 건국하자 북한이 졸지에 하룻밤 사이에 전기를 끊었고 남한은 순식간에 암흑천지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던 북한이 오십 년이 지나지 않아 우리 남한에 전기를 달라고 손을 내미는 지경이 됐습니다.
또 해방 직후 어, 함경남도 흥남의 그 질소비료 공장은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고 세계 오 위 어, 규모로 한반도 전체에서 쓰는 비료를 충분히 어, 생산하고도 매년 십팔만 톤, 십팔만 톤이면 약 이백 불씩 쳐서 사천만 불 정도를 수출할 지경이었습니다. 흥남 질소 비료 공장이 지금은 우리가 비료 지원을 해주면 옳다구나 하고 받는 처지가 됐습니다. 어, 북한의 코로나 백신 지원 사업을, 사업을 어, 벌렸던 재미 한국인 과학자가 사업을 포기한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백신을 주겠다고 했더니 북한이 좋아했다. 그러더니 실어 나를 트럭이 없다고 했다. 트럭을 사주니까 백신 보관 창고가 없다고 했다. 그래서 트럭에 냉장고를 싣고 현장에 갔더니 또 전기가 없다고 했다. 그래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할아버지, 아버지에 이어 김정일이 추구하는 사회주의 경제의 실상입니다. 이래도 광화문 미국 대사관 앞에는 주한미군 철수 북침 준비 타도를 외치는 얼빠진 일 인 시위가 천이백여 일째 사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구경을 가보십시오. 아, 광화문 광장의 주한미군 대사관의 일 인 시위가 계속, 어, 어, 하고 있는 얼빠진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구경 가보세요. 어, 중국의 이제 베이징의 그 천안문 광장은 외신 기자 출입이 아예 제한된 곳입니다. 외신 기자. 베이징에 주재하는 외신 기자가 지방을 가면은 경찰이 전화를 하고 숙소로 찾아오기까지 합니다. 중국 외교부를 배경으로 해서 보도를 위한 촬영을 갈라치면은 즉각 경찰이 다가와서 막습니다. 기자들뿐이 아닙니다. 저희 같은, 저 같은 민간인 두세 명이 어울려 지방에 여행이라도 가면은 어김없이 당국에서 전화가 옵니다. 왜 왔느냐, 며칠 머무느냐, 뭐하는 사람이냐, 뭘 할 거냐 등 소소한 부분까지 모두 묻습니다. 이게 다 며칠 몇 달 콩밥 먹일 트집거리가 됩니다. 이게 다 이제 며칠 몇 달 콩밥 먹일 트집거리가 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로 중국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 같은 사람은 이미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어서 여지없이 중국에 가면은 증발합니다. 저는 중국 여행을 포기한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대만을 방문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참다운 옛 중국 냄새는 오히려 대만에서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저는 잘 관심이 없었는데 민족문제연구소라는 게 있는 모양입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민간단체인데 하여튼 민족과 문제가 들어간 단체는 못하는 곳인지 조심해서 들여다봐야 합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민족은 북한의 김정일 정권을, 김정일, 김정은 정권을 끌어안는 데 쓰고, 문제는 대한민국 건국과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한미동맹을 부정하는 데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보수는 문제를 끄집어내서 과거를 부정하기보다는 미래를, 미래를 지향합니다. 이것이 보수의 정신입니다. 이 문제, 민족문제연구소가 십 년 전에 만든 백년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독립운동가 김노디 여사라는 분이 계신데 그 김노디 여사를 이승만의 정부로 묘사한 책입니다. 두 사람이 불륜 때문에 경찰에 체포돼 사진을 찍힌 것처럼 화면을 조작까지 했습니다. 저도 그때 이 기사를 십 년 전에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 김노디 여사는 노동을 하러 미국에 왔던 그 아버지가 귀국을 하면서 이승만 박사에게 뒷일을 부탁하고 이승만은 김 여사를 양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아마 그게 십칠 세인가 뭐 그렇게 됐을 겁니다. 이승만 박사하고는 약 사십 년 가까이 나이가 차이가 나는 그게 이제 기록으로 드러났는데 <clears throat> 그, 어, 미국에 노동하러 왔던 사람이 한국으로 귀국하면서 맡긴, 어, 사십 세 차이 나는 김노디 여사를 이승만이 양녀로 받아들여서 키웠습니다. 그게 기록이 다 있는데도 백년전쟁이라는 책은 유튜브에서 그 김노디 여사가, 어, 이승만의 정부다 이렇게, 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우지도 않았습니다. 공산주의에 반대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육이오 전쟁에서 북한을 물리치며 한미동맹을 동맹을 맺었고 일본이 보기에 자기 영토인 독도를 우리 땅으로 확정지은 사람이 이승만입니다. 이승만이 백악관에서 한일 국교를 강조하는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한테 일본과는 상종을 않겠다고 하자 아이젠하워는 백악관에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고 이승만은 저런 고얀 사람 있나 그랬다는 얘기는 아주 유명한 실화입니다. 성추문이 끊이지, 끊이지 않고 돈이라면 머리를 싸매고 세금 빼먹고 거짓이라면은 눈 하나 깜빡, 깜빡이지 않고 해대는 세력, 어, 주체사상을, 어, 주체사상이라고, 어, 제대로 얘기도 하지 못하는, 어, 내남민주당 세력에 또 나라를 맡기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